일단 공무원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제게 예전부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월급이 정말
다 얘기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공무원이 생각하는 공무원의 단점 한 가지.
이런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우선 공무원은 모범적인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무난함, 평범함인 것 같습니다. 모범적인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튀지 않아야 되고 평범해지는 것 같습니다.
모범이 돼야 하고 지켜보는 눈도 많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참아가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는 것이
공무원이 되고 나서 아무래도 뭔가 행동 거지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함으로 있어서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하게 되고,
여름에는 뭐 반바지를 입을 수 있게 뭐 해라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매우 어렵더라고요. 공무원이 내려와서 그렇게 시행을 하라고 해도 실질적으로 반바지를 입고 출근하는 사람은 없는 것처럼 그런 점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6시에 퇴근한다는 대중들의 인식? 이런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몇 시에 퇴근하세요?
딱히 정해져 있진 않은데요. 보통 한 8시 넘어서 퇴근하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laughs>
이제 공무원은 정시에 출퇴근을 한다, 공무원은 편하다라는 이런 외부의 인식인데요. 실제로 우리 지자체 공무원들은 주민과 가장 최일선에서 직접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업무를 하면서도 필요한 경우 야근도 많이 하시고 계시고 주말에도 출근을 하셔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계시고 정말 고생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점을 저는 느끼고 있는데 이제 외부에서는 약간 공무원은 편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전화를 먼저 끊을 수 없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 민원인들이 본인 얘기를 계속 하시잖아요. 그러면 저도 이해를 하고 계속 듣고, 이제 만약에 민원인이 원하지 않는 답변을 할 때 그때부터가 전쟁이 시작되는데 읍박 지르기도 하시고 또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른 일도 있는데 끊고 싶은데 끊지 못하고 계속 똑같은 말도 저도 반복하고, 서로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제 업무가 뭐인지 모르겠다는 점? 예를 들면 지금은 군청에 와 있어서 그렇진 않지만 면에서 근무할 때는 불이 나도 공무원, 태풍이 불고 있는데 지붕이 날아가도 공무원, 동물 사체가 있다고 그 사체 좀 처리해주라고 해도 공무원, 벌집이 있어도 공무원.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뭔지, 여긴 어디고 난 누구지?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았어요.
공무원이라 해서 무조건 전문가적이고 모든 걸 다 알고 있진 않아요. 근데 저희를 이제 전문가로 생각하시고 그것도 모르냐라고 하시면 그게 힘든 것 같아요.
저희가 하는 일의 양이나 강도에 비해서 월급이 정말 적어서 월급날 되게 아 이렇게 <laughs> 한숨이 나오게 되는 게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조심해야 되고 솔선수범해야 되면서 모범을 보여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회피할 수 없는 꼰대 문화. 왜냐면 저도 꼰대거든요. 그 피라미드 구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관리자 한 명에 여러 명의 이제 부하 직원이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즘 그 사회에서 지향하지 않는 그런 직장 문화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원들에게도 야근 수당이 있나요?
야근 수당은 있습니다만 이게 근로기준법상 뭐 초과근무 수당이 적용되는 것보다는 한참 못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